예, 안녕하세요. 대한중앙 조기현 변호사입니다. 성남 모 경찰서 소속 이십 대 경찰관, 계급이 경위더라고요. 경위가 지하철에서 불법 카메라 촬영을 하다가 적발되어 수사 중이라는 뉴스를 접했습니다. 이십 대의 경위 계급장을 달고 있는 것을 보니까 경찰 간부 후보생 시험 출신이거나 경찰대 출신일 것입니다. 아, 이른바 엘리트라 할 수 있는데 매우 불미스럽게도 지하철에서 카메라 촬영죄로 체포되고 입건된 거죠. 경찰관이 카메라 촬영죄로 입건되었기 때문에 형사 절차 진행에 따라 형사 유죄 판결이 나오면 징계로서는 파면에 이를 가능성도 높습니다. 그러나 카메라 촬영죄 중에서 지하철에서 맞은편 여성들을 촬영했다라는 혐의점으로 볼 때 이른바 무죄 주장이 가능할 수도 있는 사안으로 보입니다. 본인과 성관계를 했던 이성을 몰래 찍는 형태의 카메라 촬영죄가 아니라 불특정 다수를 찍는 카메라 촬영죄는 성적 목적 공공장소 침입죄와 결합된 형태가 있고, 본 영상에서 다루는 것처럼 성적 목적 공공장소 침입죄는 없는 형태의 카메라 촬영죄가 있습니다. 전자는 화장실 같은 데 불법적으로 들어가서 훔쳐보면서 카메라를 촬영하는 형태라면, 후자는 에스컬레이터나 지하철 등 일반 대중에게 공개된 장소에서 카메라 촬영을 하다가 적발된 거죠. 그런데 이번 뉴스에서 나온 것은 에스컬레이터에서 뒤를 따라가다가 치마 속을 촬영한 형태도 아니고 지하철에서 다른 여성들을 촬영했다는 점에서 만약 전신이 나왔다든지 특정 신체 부위가 확대된 것이 아니라든지 하면 무죄가 나올 수도 있는 사안으로 보입니다. 주장하기에 따라 또 그 사건을 다루는 검사와 판사의 판단에 따라 다를 수 있겠죠. 그러나 만약 이것이 무죄나 기소유예 혹은 가벼운 벌금형으로 끝난다 하더라도, 무죄로 끝난다 하더라도 징계는 피하기 어려울 것으로 보입니다. 왜냐하면 공무원에 대한 징계는 형사 유죄 판결이 필연적인 전제는 아니기 때문이죠. 본 사건 경찰관이 저지르고 경찰관이 수사를 하는 사안이라 중대하고 심각한 사안이라 할 수 있습니다만 그 결과가 어떻게 될지 주목해 봐야 할 것입니다. 저는 변호사로서 무죄 추정의 원칙을 신봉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비록 지하철에서 카메라 촬영을 하다 잡혔다 하더라도 제가 말씀드린 다른 형태의 카찰죄와는 분명히 차이가 있는 만큼 억울하게 처벌받아서는 안 될 것입니다. 그러나 반대로 저는 변호사로서 수사와 재판을 담당하는 공무원들이 청렴성 또한 매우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본건 형사 유무죄 판결과는 구분되게 징계 절차에서 다뤄져야 될 측면도 분명히 있어 보입니다. 공무원 징계 대응 전문 변호사 대한중앙 조기현 변호사였습니다.